여러분들 편하게 감독님한테 이 영화에 대한 질문을 해주시면 감독님이 대답을 해드리실
폭싹 속았수다에서 여러분들이 뛰어난 연기를 확인한 염혜란 씨가 이 영화의 주인공이고요. <laughs> 그다음에 이제 아들과 친구들, 아들 친구들이 나올 거 아닙니까? 그 아들은 이제 이 영화에서 학폭에 휘말리게 되는데, 이 아들과 아들 친구들 주요 인물이 세 명이 나와요. 그럼 세 명 중에 한 명은 박지빈이라고 옛날 아역 때부터 있던 배우죠. 그리고 나머지 두 명은 아무래도 젊은 아이들이니까 여러분들은 익숙하지 않을 거예요. 물론 영화에도 나오고 드라마에도 나온 사람들이지만 익숙하지 않을 거고, 그다음에 성장한 그 아들이 성장한 40대 1925년도에 드러나는 인물로는 유준상이가 그 아들 역할을 한 거고요. 그다음에 그 친구 역할로 오지호, 또 그 어머니와 같이 그 과거 여행을 같이 떠나는 의사가 나오는데, 그 의사는 김규리입니다. 김규리. 그리고 또 누가 있나?
<laughs> 지금 큰 배우들.
그래서 그 정도입니다. 예.
예, 예.
한 50대 후반의 한 여인이, 배경은 1998년도입니다. 1998년도를 배경으로 잡은 것은 1999년도가 말하자면 4.3 특별법이 막 생겼죠. 그래 1998년도쯤에는 설왕설래 제주도에서도 지식인들 사이에서는 4.3 특별법을 제정하자, 진상규명을 해야 된다, 이런 움직임이 있었고, 물론 그 전부터 끊임없이 진실규명 해왔지만은 정식으로 이제 이 말하자면 대정부의 그런 호소를 해왔죠. 그리고 그 시기에 고등학교 2학년 되는 아이의 어머니가 주인공입니다. 그리고 그 고등학교 2학년 되는 아이는 4.3에 대해서 잘 모르지만은 이 학교에서도 교과서를 보니까 4.3은 폭동이라고 쓰여 있고, 이런 상황에서 그 어머니가 4.3과 관련이 있지 않는가라는 막연한 생각을 하게 되고, 그 어머니는 사실은 4.3으로 인해서 8살 이전의 기억을 상실했어요. 그래서 그 기억을 찾아가는, 이 영화는 말하자면 엄마가 잃어버린 기억을 찾아가는 그런 시간 여행을 하는 영화입니다. 거기에 이제 아들과 또 아들과의 관계 이런 것들이 드러나면서 찾아가 보니까 자기는 끔찍한 경험을 했고, 4.3 때 자기는 가해자면서 또 피해자예요.
그리고 자기 이름이 지금껏 사용했던 이름이 자기 이름이 아니었다는 것을 알게 돼요. 제목이 내 이름이라는 말은 바로 거기서 나온 겁니다. 즉, 제가 그 아이디어라는 것은 바로 잃어버린 이름을 찾는다는 그 아이디어에서 내가 발견한 것인데, 저는 그거를 마치 아직도 정해지지 못한 4.3의 이름, 누구는 폭동이라고 하고, 누구는 반란이라고 하고, 누구는 항쟁이라고 그러고, 이런 혼란 속에서 제대로 이름을 찾아가는 그런 과정을 상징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작품이 아마도 4.3의 제 이름을 찾는 시발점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실제로 이제 시나리오를 전부 제주 사투리를 고쳤거든요. 제주 사투리를 고쳐봤는데 그걸 읽어본 사람들이 참 어렵대요. 이해하기 어렵다. 그래서 타협을 어떻게 하기로 했냐면 어미 정도는 제주 사투리가 섞이게 하자. 왜냐하면 요즘
폭싹 속았수다.
학교에서 뭐 표준말을 가르치고 그러니까 제주도 말을 철저히 쓰면은 관객들, 제주도민이 아닌 관객들한테는 상당히 어렵게 다가올 것이고, 그래서 사투리를 완전히 배제하지는 않지만은 심하게는 쓰지 않고 외지 사람들도 알아들을 정도의 사투리를 쓰는 게 어떤가, 지금 이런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제주 출신이고 감독님도 제주에 많이 오시니까 이제 익숙하신데 서울에 있는 배우들은 이걸 읽지를 못해요. <laughs> 그거 자체를 읽지를 못해서 이 사투리가 또 뭐 제주 사람들 입장에서 완벽했으면 좋겠지만 사실 그게 이제 완벽해지기가 어려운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전달력의 문제. 만약에 한국 영화인데 자막을 다 넣어야 된다라는 거는 영화적으로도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많이 고심을 해서 적정한 수준, 그러니까 이제 제주의 어떤 냄새나 이런 것들을 보여줘야 되니까 사투리를 안 쓸 수는 없고, 이 문제가 이제 일반 서울 사람들, 일반 국민들한테 저희는 어떻게 보면 더 중요하게 봐야 되지 않습니까? 타겟을. 제주 사람들이 타겟이 아니고, 그렇게 보면 어떻게 보면 이제 그 제주 사투리의 어미 같은 정도를 적용해서 실행하는 것이 현실적이다라고 판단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